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 여섯 일곱 가지인데 그 중에 가장 싫어하는 것이 교만한 눈이요. 두 번째가 거짓된 혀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기서 거짓된 혀로 표현된 본래의 뜻은 마음이 악할 뿐만 아니라 그 악한 마음을 언어로 표현하는 것이 거짓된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거짓된다, 속이다, 어그러뜨리다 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거짓된이라고 하는 말은 온갖 감언이설이나 간사한 말로 남을 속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도록 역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치 하와에게 뱀이 찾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불순종하여 하나님의 멸망, 저주에 이르도록 한 것처럼 말입니다. 야고보 기자도 말하기를 혀는 작은 지체지만 그 영향력은 대단하다 했어요. 혀가 참 우리 지체 중에서 보이지도 않아요. 입 다물고 있으면 혀는 있는지 없는지 보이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그리고 크기도 우리 몸의 다른 부분에 비해서 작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지체가 어마어마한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야고보서 3장 5절 6절 말씀 읽어요. 시작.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거짓말은요, 간단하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거짓말은요, 뭐 사소하게 그냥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거짓말은 간단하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거짓말은 많은 사람을 궁지로 몰아넣기도 하고 급기야는 모두를 죽음에 이르게 하기 때문이에요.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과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아합은요, 가난한 나봇의 포도원이 갖고 싶었어요. 솔직히 왕이요, 뭐가 부럽겠어요? 그런데 하필 그 나봇의 포도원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나봇을 불렀어요. 야, 내가 네가 가지고 있는 포도원이 필요해. 그러니까 그 포도원을 나에게 주고 내가 돈 주랴? 아니면 그 포도원보다 더 좋은, 더 많은 포도원을 내가 줄게. 그런데 나봇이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였어요. 그 이유인즉슨 이 토지는 내가 산 게 아니고 조상에게 물려받은 것이요, 조상에게 물려받은 토지는 절대로 팔으면 안 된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조상에게 물려받은 땅은 팔아도 안 되고 대토해도 안 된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거절할 수 없어서, 거역할 수 없어서 왕의 부탁을 제가 들어드릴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레위기 25장 23절 봐요. 같이 읽어요. 시작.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토지를 팔지 말래요. 왜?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지금 나봇이 아합 왕에게 말했어요. 왜 하나님이 그럼 토지를 팔지 말라고 했냐? 구약에서 토지의 주인은 하나님이고 그 문서상에 적힌 소유주는 잠시 그 땅을 하나님께 빌려 쓰시는 것이라는 이스라엘의 토지 관념이었어요. 지금 우리는요, 이거 내 땅이야, 소유주가 난데 그럼 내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이스라엘은 모든 땅은 하나님이 주인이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나봇이 이야기를 합니다. 왕에게 설명을 해요. 그랬는데 아합의 마음이 불쾌했어요. 뭐라고? 감히 네가 나를, 이스라엘의 왕인 내 말을 거역해? 그리고 몸져 누워버렸어요. 식음을 전폐하고 침상에 누워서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하게 여긴 왕비 이세벨이 와가지고 무슨 일이십니까? 왜 식음을 전폐하고 일어나지도 않고 누워서 끙끙 앓고 계십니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여차저차해서 자초지종을 이제 이세벨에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악한 이름의 대명사인 이세벨이 막 화가 머리 끝까지 치밀어서 끝까지 나봇 내가 해치울 테니까 당신은 빨리 일어나서 식사하시오. 당신이 이스라엘의 왕인데 그까짓 것 가지고 무슨 밥을 안 먹고 지금 누워 계십니까? 내가 당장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아서 당신에게 주겠습니다. 이야기합니다. 7절 말씀 같이 읽어요. 시작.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이다 하고 자신만만해요. 모든 게 다 자기 것처럼. 그리고 이세벨은 음모를 꾸며요. 나봇이 사는 지역에 방백들의 지도자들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그 성에 금식을 선포하고, 그 얘기는 뭐예요? 대단한 중요한 일이 일어났다 그런 얘기잖아요. 금식을 선포하고 사람들을 다 모아서 나봇을 높은 자리에 앉히고 말하기를 이 나봇이 하나님을 저주하고 왕을 저주했다고 해라. 여러분, 하나님을 저주하고 왕을 저주한 사람이 받을 벌이 무엇이겠어요? 돌에 맞아 죽는 거였어요. 이 이세벨이요, 이 악한 왕비가 이렇게 음모를 꾸며서 나봇을 돌로 쳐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우리 10절 말씀 같이 읽어요. 시작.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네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거짓말로 음모를 꾸민 거예요. 누명을 씌워서 하나님을 욕하고 왕을 저주했다고 누명을 씌워서 돌에 맞아 죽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세벨의 간교한 음모는 단순한 거짓말이 아니고 그 이면에 대단한 악한 마음이 도사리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요, 악한 마음이 그렇게 무서워요. 우리 안에요, 악한 생각이 들면요, 바로 회개해야 돼요. 바로 마음을 바꿔야 돼요. 악한 마음은 또 다른 악을 낳기 때문이에요. 나봇이 그렇게 억울하게 아무 죄도 없이 죽었어요. 그러면 이세벨이, 여보, 나봇의 포도원 주인이 없어졌으니 당신 가지세요. 내가 당신에게 주겠다고 말했지요? 그래서 어떻게 죄 없는 나봇이 나 때문에 죽었네. 일말의 양심의 가책이 있어야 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아합은요, 아무 문제 없이 그렇군, 내가 갖고 싶은 포도원 내가 가지러 가야지, 내가 취하겠다 하고 갔어요. 16절 말씀 읽어요. 시작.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이 부부는요, 아주 악한 사람들의 대명사예요. 어쩌면 이럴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거짓말은 이세벨만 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아합도요, 거짓말을 직접적으로 하지 않았지만 나봇이 포도원을 줄 수 없는 이유를 명백히 밝혔는데 그거를 아합이 이세벨에게 말하지 않았어요. 왕에게 포도원을 양도할 수 없는 이유를 나봇은 하나님의 법으로 금하셨기 때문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아합은요, 그 얘기를 전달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보통 뭐 그런 것까지 얘기할 필요가 있어? 그러니까 사실을 그대로 다 전하지 않는 것도 죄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집을 팔아요. 사실은 이 집에 하자가 있어요. 말 잘해요, 안 해요?
이 차가 하자가 있어요. 말해요, 안 해요? 뭐 그거 뭐 말할 필요가 굳이 있을까? 근데 그거 안 한 것이 죄라고 하는 것을 이 아합에게서 우리는 보게 돼요. 하나님 앞에서 어느 것도 감출 수 없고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완전 범죄가 없어요. 하나님 다 알고 계시고 우리 생각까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앞에서 완전 범죄는 없다. 내가 절대로 사람에게 들키지 않아도요, 하나님 앞에서는 완전 범죄 없어. 하나님 다 알고 계세요. 뭘 보면 아냐면 아합과 이세벨이 그렇게 나봇에게 또 백성들에게 악한 일을 자행했어요. 하나님에게서는 물론이고. 그래서 너무나 부끄럽게 죽었어요. 저주받아 죽었어요. 하나님이 아주 화를 내시면서 이세벨과 이 아합을 어떻게 저주하고 어떻게 멸망시키는지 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대로 죽었거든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완전 범죄 없어요. 절대로 하나님은 못 속여요. 내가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못 속인다는 걸 기억하시고 사람에게도 거짓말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로 우리는 마음에 전혀 생각하지 않던 말을 본래부터 생각하고 있었던 것처럼 말할 때도 있어요. 그것도 거짓된 혀라는 거예요. 나 원래 생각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사건이 벌어졌어요. 그러면 아, 나 그거 원래 하려고 했어. 이렇게 말하는 것도 거짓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랬구나. 나 원래 그런 마음 없었어. 그런데 이렇게 됐네. 이렇게 그게 말하는 게 정직한 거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사시대에 그 유명한 기드온이 미디안 군대와 맞서 싸울 때의 일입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을 통해서 미디안의 13만 5천 명의 대군을 무찌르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기드온에게 300명만 남겨라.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기드온을 통해서 미디안 대군을 무찌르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신 전쟁이었어요. 그 과정에서 기드온은 마지막 미디안의 연합군의 퇴로를 차단함으로 미디안 군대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서 죽이는 전과를 세웁니다. 이때 기드온이 미디안의 퇴로를 차단하기 위하여 가장 적절한 위치에 살고 있던 에브라임 지파에게 도움을 요청해요. 에브라임 지파는 기드온의 요청대로 협력해서 완벽한 승리를 이룹니다. 그러니까 퇴각하는 미디안 군대를 이제 그 중에서 오렙과 스엡 두 방백을 사로잡아서 이제 죽입니다. 이 미디안 전쟁의 완벽한 승리가 마지막에 합류했던 에브라임 지파 때문에 가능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완벽한 승리를 하고 나니까 에브라임 지파가 은근히 시기가 나고 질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야, 처음부터 우리 보고 같이 싸우자고 하지. 왜 맨 마지막에 우리한테 도움 요청한 거야?
처음부터 우리에게 도와달라고 했으면, 우리가 처음부터 싸웠으면 더 멋지게 승리했을 텐데 딴지를 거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것은 사실은 나라를 사랑해서라든지 기드온에게 협력하고 싶어서 이 말을 하는 게 아니었어요. 본래 기드온이 속한 므낫세 지파에 대해서 에브라임 지파는 매우 경쟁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에브라임 지파가 누구입니까? 에브라임 지파는 요셉의 장자인 므낫세를 제치고 요셉에게 실질적인 장자로 인정받은 지파예요. 그리고 가나안 정복에 큰 공을 세운 여호수아 장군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월의식이 가지고 있었어요. 우리는 둘째지만 야곱이 축복할 때 손을 어긴 만큼으로 우리는 장자가 되었거든. 여호수아 장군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라고, 우리가 대단한 거지. 그런 우월감을 항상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던 차에 기드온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큰 공을 세우자 질투심을 느끼고 불만을 표출한 거예요. 사사기 8장 1절로 가봅니다. 시작. 에브라임 사람들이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하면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시비를 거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이들의 태도는 애국심이 아니고 책임감이 대단한 것도 아니었어요. 므낫세 지파에게 미디안과 전쟁에서의 그 승리의 주도권을 갖지 못한 그런 경쟁의식 때문이었어요. 지금 에브라임 지파의 불만은 사실과 다른 거짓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사실 우리도 가끔씩 사실과 다른 거짓말로 자신을 포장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역시 거짓된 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사실 에브라임 지파는 처음부터 미디안 연합군과 싸울 용기도 없었고요. 싸워 이길 능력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기드온의 승리로 끝나고 나니 괜히 시기심에서 이런 말을 한 것이었어요. 여러분, 자칫하면 전쟁의 승리 후에 분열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여러분 같으면 말도 안 되는 에브라임 지파의 공격을 받았을 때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우리 장성우 집사님은 마음이 온유하시니까 아, 그거 아니에요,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내가 다 이겨놓고 인제 와가지고 뭐 마지막에 조금 이렇게 거들었다고 해갖고 처음부터 안 불렀다고 왜 나한테 시비야. 기드온이 충분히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기드온은 너무나 멋지게 에브라임 지파의 화를 잠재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답을 기드온이 하고 있어요. 기드온은 에브라임 지파의 말도 안 되는 교만하고 오만한 공격에 대해서 그야말로 겸손하고 온유한 대답을 합니다. 이 전쟁은 너희가 도와주었기 때문에 승리한 거야. 시작도 중요하지만 끝이 더 중요하잖아. 그리고 마지막에 힘쓴 사람이 전쟁에 최고의 공을 세운 거야. 그리고 기드온은 미디안 연합군과의 전쟁의 공을 에브라임에게 다 돌려요. 8장 2절 말씀 같이 읽어요. 시작. 기드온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기드온이 아비에셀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한 거 별로 없어. 에브라임 너희가 한 것이 최고지. 그렇게 너희가 도와주었기 때문에 마무리 잘한 거야. 고마워. 잘했어. 마지막에 합류한 거 최고였어. 그렇게 기드온이 말하니까 그제서야 에브라임 지파의 노가 풀렸다고 말해요. 3절 말씀 같이 읽어요. 시작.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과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게 바로 이 기드온의 온유하고 겸손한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표현을 오늘 기드온이 한 거예요. 전쟁에서 죽게 고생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전쟁을 수행하느라고 쉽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브라임 지파의 분노를 잠재우는데 한없이 온유하고 겸손하고 부드러운 말로 그들을 잠재웁니다. 우리 잠언 15장 1절 말씀 읽어요. 시작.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아멘. 똑같은 말이라도요. 어떤 사람이 말하면 은근히 화가 나요. 어떤 사람이 말하면 화가 잔잔해져요. 잠잠해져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말하면 다른 사람 화가 자꾸 돋궈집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말하면 다른 사람 화가 잠재워집니까? 여러분, 유순한 말로 다른 사람의 화를 잠재우는 복된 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뼈가 강해요? 혀가 강해요? 혀가 강해요? 뼈가 강해요? 뼈는 훨씬 더 강하죠. 혀는 부드럽잖아요. 그런데 성경에는요, 뼈보다 혀가 훨씬 강하대요. 잠언 25장 15절 말씀 읽어요. 시작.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혀가 바로 이거란 거예요. 유순한 말, 부드러운 혀. 여러분, 뼈처럼 강한 말이 아니라 기드온처럼 온유하고 겸손한 언어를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기드온이 이런 부드러운 말로 에브라임 지파의 노를 잠재울 수 있었을까? 그것은 기드온의 신앙의 성숙함 때문이기도 했습니다만, 기드온은 그냥 입에 발린 얘기한 거 아니에요. 거짓말로 그들 잠재우려고 위로한 게 아니고, 기드온 안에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었고 하나님이 승리를 주신 것이었고 하나님이 친히 싸워 이긴 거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기드온은 이 전쟁을 내가 승리를 이끈 거 아니니까 교만할 이유도 없고 에브라임 지파에 대한 어떤 그런 경쟁의식이나 욕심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욕심을 버리고 경쟁의식을 버려야 돼요. 한 랍비에게 여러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언제나 형제들에게 우애를 강조하며 서로 사랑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어느 날 밤 가족들이 모두 자고 있는데 한 아들이 아버지에게 와서 이렇게 해요. 아버지, 저 여태까지 기도했어요. 아, 그래? 난 네가 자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안 잤어? 네. 형도 자고요, 동생도 자고요, 엄마도 자고요, 우리 식구 다 자는데요, 저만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 이랬어요. 기도한 건 참 잘한 거야. 그런데 네가 기도함으로 형도 비난하고 동생도 비난하고 엄마도 비난할 거면 너도 자. 무슨 뜻인지 알겠잖아요. 내가 남보다 좀 더 잘함으로 그 사람을 비난하고 잘못한 사람을 비방할 거면 안 하는 게 낫다. 그런 얘기를 유대인 랍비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말이 어디서 시작되는지 아세요? 여러분, 거짓말은요, 우리가 사소하게 생각하잖아요. 특별히 하얀 거짓말, 무슨 이해관계 얽힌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는 것도 아닌 것 괜찮다고 생각하지요. 그런데 거짓말이요, 악한 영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에게 찾아왔던 뱀도 사탄이잖아요. 그런데 거짓말이 악한 영에서 시작된대요. 열왕기상 22장 22절 말씀 읽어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악한 영이 되어 거짓말하는 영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말 자주 하면요, 습관돼요. 나중에 인격돼요. 왜 그런지 아세요? 거짓말은 악한 영의 역사예요. 그래서 사소한 거짓말도 자주 하면 안 돼요. 아니, 한 번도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리고 3살 버릇 여든 간다고. 이게 악한 영의 역사이기 때문에 거짓말도요, 사소한 거짓말도 자꾸 하자 보면 큰 큰 거짓말이 되고 악한 영의 역사에 휘둘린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기자는 19장 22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같이 읽어요. 시작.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은 자라. 여러분 보세요. 가난한 것이 나아서요, 거짓말하는 게 나아요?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라면 가난한 게 나아요, 거짓말하는 게 나아요? 가난한 것과 거짓말하는 게 비교할 수 있는 같은 레벨이라고 우리 생각 안 하잖아요. 에이, 그까짓 거 거짓말 그냥 하면 어때? 근데 하나님은요, 가난한 것이 거짓말하는 것보다 훨씬 낫대요. 하나님은 그러니까 거짓말을 이렇게 크게 여기신다고 하는 거예요. 큰 죄로. 여러분, 거짓말은 단순히 도덕적인 해악을 끼치는 정도가 아니라 거짓말은 영적인 문제예요. 영원한 문제예요. 영원한 문제. 다 같이 거짓말은 영원한 문제다. 왜요? 요한계시록 21장에 보니까 거짓말하는 자는 천국에 못 들어간대요. 읽어봐요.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거짓말하는 자는 어디 못 간다고요? 천국 못 들어간대요. 22장에도요. 거짓말하는 자는 성 밖에 다 내보 버린대요. 15절 말씀 읽어요. 시작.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여러분, 거짓말이 하찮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 옆 사람에게 거짓말을 하찮게 생각하지 맙시다. 거짓말을 하찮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엄마 없다 그래요. 엄마 없다 그래요. 엄마 돈 있어? 없어. 하얀 거짓말도. 남편이 오늘 다 외식 있어? 누구랑? 아, 직원하고. 오늘 어디가? 오늘 초상집. 사소한 거짓말 그거 할 수 있잖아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 비싸게 줬다고 하면 또 괜히 그럴까? 아, 이거 얼마 안 줬어요. 싸요. 사소한 거짓말인데 하나님은 그게 악한 영의 역사래요. 여러분, 하나님이 왜 거짓말하는 것을 그렇게 거짓된 혀를 그렇게 싫어하시고 미워하실까요? 이것이 우리를 영원히 지옥에 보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거짓말을 회개합시다. 거짓된 혀를 회개합시다. 우리가 늘 회개할 때 큰 죄는 회개해요. 큰 죄라고 생각하는 거 회개해요. 거짓말한 거는 잘 회개해요, 안 해요? 오늘 시간 있어요? 없어요. 그 거짓말이 아니요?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미워하시고 싫어하시는 거짓말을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너무 쉽게 지금까지 범해왔습니다. 우리 거짓을 버립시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혀가 됩시다. 우리의 혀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언어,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언어인 복음을 말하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거룩한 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